안녕하세요, SSTV 독자 여러분. 저는 어, 전자음악가 또는 DJ로 활동하고 있는 어, 김성구, 그리고 예명은 성구 드킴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하는 일은 음, 현대 클래식과 전자음을 이용해서 어, 제 작업물들을 만들고 있고, 그리고 무대에서는 음, ambient 테크노 그리고 다크 테크노, 약간 어두운 음악들을 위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런 일을 하게 된 계기는 어렸을 때, 어려서부터 계속 이제 클래식 음악을 계속 들어왔고, 이제 클래식을 많이 좋아했었고, 어, 진로로도 생각했을 정도로 많이 좋아했었는데, 그러다가 대학교 들어가고 나서부터 이제 댄스 음악이나 전자음악들을 듣- 접하게 되면서 전자음악이라는 게 존재하는 것을 알게 됐고, 그렇게 이제 계속 공부를 하던 중에 어, 클래식 음악과 전자음악이 이제 같이 겹쳐서 이제 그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알고 나서부터 어, 계속해서 제 음악을 만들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계속 전자음악을 공부했다 했었고, 이제 계속 접해왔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DJ로서 활동을 하게 되어서 지금까지 이루고 있습니다. 제 자신을 좀 더 많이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음악을 작업할 때 자기의 감정이라던가 아니면 자기의 생각들 같은 거를 그대로 이제 쏟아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 자신에 대한 정리도 많이 되고, 그리고 음, 바깥에 있는 일들보다는 자기가 지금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확실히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론 DJ로 생활을 하게 되면은 어, 이제 파티씬에서 사람들과 더 많이 할 수 있고 교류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같이 작업하고 싶은 아티스트는 물론 제가 가장 지금 롤모델로 삼고 있, 삼고 있는 이제 닐스 프람이라는 아티스트가 있는데, 그 아티스트랑 이제 작업을 함께 하게 된다면은 어, 가문의 영광으로 삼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당장 같이 콜라보 하고 싶은 아티스트는 어, 홍대 쪽에서 이제 인디밴드 생활을 하고 있는 아티스트인 이제 아직이라는 아티스트가 있는데, 그 친구와 함께 작업을 해서 어, 좀 더 신선한 트랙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어, 저는 일단 내년 유월 십칠일에 제대를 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 한 삼 개월 정도는 이제 음악을 좀 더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견문을 넓히기 위해서 여행을 갔다 온 다음에 이제 학교를 복학을 해서 졸업을 하고 나면 음악학 과정을 이제 석사, 박사 과정을 밟고 싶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는 그런 공부한 것들을 바탕으로 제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공간에다 끄집어낼 수 있는 개념 예술을 하는 아티스트이자 그리고 후학 양성을 하는 교수가 되고 싶습니다.